안녕. 일단 안녕. 너무 피곤해서 말이 안 나온다. <laughs> 안녕. 안녕, 얘들아. Hi. Hello. Hi. How are you? 다들 어때요? How about you today? I'm good. I'm great day. <laughs> I'm finished now. Today. 나 지금 넋이 나갔지? 얘들아. 안녕. 저 지금 퇴근길입니다. 다들 퇴근하고 계십니까? 이틀 동안 뭘 녹화를 했는데 목을 많이 썼더니 토크를 많이 했더니 인도네시아! 아, my friend. 인도네시아 팬들 기다리세요. Waiting for my song, my Indonesia song. Waiting for me. 저 지금 인도네시아 노래 연습 중이에요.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laughs> 오늘 연습 시작했습니다. 오늘 연습 시작했습니다. 제가 인도네시아 노래 연습을 시작한 노래는 네, 있습니다. 이거 슬쩍 보여드릴게요. 슬쩍 이렇게. <laughs> 되게 어려워요. Di dalam senyummu kurang bahasa kalbu. 제가 인도네시아 말을 좀 해볼게요. Hi, Indonesia, my friend. Listen to my 이거를, yeah, this, listen to my voice. <laughs> Please. Di dalam senyummu kurang bahasa kalbu. Mengalun bening menggetarkan. Kini dirimu yang selalu. 맞아요? <laughs> 저 아직 연습 중이에요. 열심히 해볼 겁니다. 그게 어렵더라고요.
Bersama. 나 미안해. 댓글 계속 안 읽었지. 그래서 너무 보고프다고? 그러니까 나도. 우리 근데 곧 또 라이브 있죠? 라이브 있고. 제가 방송 녹화 해놓은 이제 것들이 스물스물 여러분에게 도착할 거예요. 내가 녹화한 물건들이 도착할 거야, 얘들아. 국지성우 가이드 버전? 그거 가이드 버전은 뭐, 또 엄청난 또 behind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 이 가이드도 더 멋있어요. 가이드 버전 워낙 높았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해봐. <laughs> 근데 아무튼, 이번에 제가 라이브로 했잖아요. 네, 라이브 영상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이 후반 작업 없는 진짜 100% 생생생 라이브다 보니 그 연주곡까지 직접 강화성 작곡가님, 편곡가님이 편곡을 또 이렇게 직접 편곡을 해주셨기 때문에 직접 연주도 해주시면서 그렇게 같이 라이브 했잖아요. 이제 그 영상 공개되면 이제 우리 팬들 정말 난리 난다. 너네 좋아할 거야. 눈이 안 떠져, 너도? 나도 눈이 안 떠진다. 아, 피곤해 보여? 잠깐만. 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제 안 피곤해 보이지, 얘들아? <laughs> 하나도 안 피곤해. 오늘 조금 피곤해. <laughs> 아, 그리고 렌즈를 꼈다가 지금 방송 끝나고 빼가지고 눈이 엄청 뻑뻑해. 뭐 그거 말고는 괜찮아. 차 조명 이거? 그러니까 이거 끄면 이렇게 된다. 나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차라. <laughs> 바다가 육지라면, 야, 진짜 이거 언제적 고맙다. 이렇게라도 나에게 말을 건네주다니. 우와. 승객들 퇴근시키려고 대기 중입니다. 어떤 일을 하시나요? 승객분들 퇴근시키시려고 대기 중이시라니? 너무 궁금하다. 혹시 대답해 주세요. 어떤 인도네시아 아까 그거 조금 더 읽어줄까요? 너무 궁금하죠? 인도네시아 말 나 할 수 있어. 내가 준비했어. Percaya hanya diriku paling mengerti. 아니야, 다시 해보지.
Di dalam senyummu 이렇게 시작한 노래래. 이 노래가 되게 유명한 노래라고 했어. 나는 이 노래를 우연히 알게 됐어. 근데 이 노래를 우연히 친구한테, 발리에 사는 친구 듣고 너무 이 노래가 좋은 거야. 그래서 우리 인도네시아 팬들을 위해서 불러주기로 했어요. 일단 인도네시아부터 시작하자. 다른 나라도 도전할 거야. 기다려봐. Di 맞나? Di dalam senyummu. 그 다음 멜로디 아직 몰라. Ku tak basana kabu 이건가? Mengalun bening menggetarkan 모르겠다. 근데 어쨌든 읽어보면 되게 가사도 한국말로 이렇게 알아보니까 가사도 너무 좋고, 네, 이거는 너무너무 멋있는 인도네시아 노래야. 난 이 노래를 아주 사랑하게 됐어. 나만의 스타일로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해. 또 갑자기 이거 연습해서 부를 생각하니까 또 막 기운이 나네? <laughs> 대만 팬분들, 대만 곡도 한번, 이거 근데 대만이랑 여기 언어가 좀 다르죠? 대만 곡도 알아. 그치. 나 잘생겼다고? 예쁜 거거든? <laughs> 맞아, 맞아. 내가 좀, 사실 뭐 전형적인 미인형은 아니고, 좀 멋있게 생겼다는 얘기는 내가 나한테 종종 해주곤 해. <laughs> 잘생겼다. 그렇지. 심야 괴담 봤어? 나 아직 못 봤어. 나 어떻게 봤어? 나 너무, 내가 놀래느라 정신 없었지? 아, 나 진짜 창피하다. 그거 조금 더 정돈되게 나는 항상 녹화할 때 그런 생각을 해. 좀 더, 아, 너무 내가 놀라지 말고 정돈되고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완벽하진 않아, 누구나. 나 지금 심야 괴담에 이제 하는 거야? 아니지, 어제지, 그거. 어제지. 오늘 라방 처음? 환영해. 잘 왔어. 나 라방 자주 안 해. 너 운이 좋았다. 오늘 들어온 라방 처음인 친구. 안녕합니까? MRL 누구야? 22091. 환영해.
저기 어떻게 43이냐고? 반말이에요? <laughs> 나보다 어린 거 맞고? 지금 조명이잖아, 조명. 조명 아래, 어? 조금 조명을 벗어나면, 뭐, 사람인지. 오늘 근데 완전 풀메에서, 풀메 해서, 조금 더, 좀 어려 보이지? 아, 그리고 지금 딱 단기 다이어트, 지금 3일 만에 살이 너무 많이 빠졌어. 그래가지고, 좀 더 아마 다이어트 효과 때문에 어려 보일 거야. 다들 이제 라이브 있을 때마다 좀 근처다 싶으면 많이들 놀러 오길 바래요. 나 이제 도착해서 내려야 될 것 같음. 지금 방송 녹화하고 뭐 하느라고 지금 애기 얼굴은 지금 이틀째 못 봤거든요. <laughs> 루아가 나를 잊었을 수도 있어. 가면은 되게 오랜만에 스케줄하고 이렇게 얼굴 보면 루아가 좀 삐져 있더라고요. 내가 바로 눈앞에 나타나서 루아야 해도 아빠, 아빠 막 이래. 딴 사람을 갑자기 막 나 삐졌다고. 나랑, 그런다? 23개월짜리 같지가 않아. 자. 오늘 눈 예쁘다고? 눈? 아, 지금 자세히 보면은 충혈됐어, 좀. 렌즈 오늘 오래 끼고 있었거든. 오늘 녹화한 방송이 뭔지 진짜 궁금할 거야. 내가 말할 수는 없는데 오늘 녹화한 방송 진짜 찐이야, 찐. 오늘 녹화한 방송은 정말 시대를 말해주는 방송을 하고 왔지. 기다려요. 이게 언제부터 방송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곧? 근데 꽤 오랫동안 아마 이 방송을 보게 될 겁니다. 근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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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있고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멋진 방송을 오늘 녹화를 하고 왔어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이 노래 너무 좋아요? 앞에가 좋죠? Di dalam senyummu kuasa. 나 이제 아직 발음은 아직 완성이 안, 이거 몰라. 나 아직 이 노래를. 근데 멜로디만 언뜻. Kuta bahasa nakabu 맞나? 몽알로 연습해볼게. 제목이 바사 칼부 그거 같은데? 바사 칼부 바하사 칼부, 이게 바사 칼부가 제목인가 봐. 너무 좋지. 이 노래는 진짜 원곡이 되게 좋지. 원곡을 듣고 한번 나중에 우리 팬들 들어봐요.
인도네시아의 이은미 같은 그런 명곡을 부른 가수의 곡인데 너무 곡이 좋아서 뭐 리메이크도 많이 다른 가수도 하고 그랬대요. 우연히 진짜 이 음악을 듣고 되게 인도네시아에 제가 팬들이 좀 물론 다른 너무 많죠. 다른 데도 있으시고 한데 일단 인도네시아부터 시작하기로 했어. <laughs> 이제 대만 팬분들 노래도 한번 불러보고 한 번씩 해보려고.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심하게 되면 재밌었어요? 아, 난 진짜 무서웠어. 그 녹화 할 때도 너무 무서웠다니까. 나 그거 벌써 했구나. 지금 빨리 적어야 되는데. 아, 근데 후기 사진 올려야겠다. 재밌게 보셨어요? 하고 사진 올려야겠다. 그때 막 현모 오빠랑 감독님이랑 사진 찍은 거 있는데. 여러분, 하여튼 이제 계속 여기저기서 제가 보일 거예요. 지금 녹화해 놓은 것들이 좀 있으니. 그리고 국지성우 지금 홍보 기간 맞거든요, 여러분. 국지성우 계속 팍팍 밀어주시고요. 라디오에 사연도 많이 많이 보내줘요. <laughs> 알았죠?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마무리는 국지성우로. 조금 목이 좀 쉬었어 지금. 근데 뭐지? 바람마저 따뜻한 소란한 이런 날 예고도 없이 넌 뚜뚜뚜뚜 내려 온 세상이 멈춘 듯 너라는 빗속에 또 길을 잃고서 뚜뚜뚜 울어. 아, 이거 우리가 좋아하는 저기 뭐지? 우리 그렉 버전으로 불러야 되는데. 바람마저 따뜻한 소란한 이런 날 예고도 없이 난 맞지? 그런 버전이 있어요. 그죠? 그렉만의 버전이 있지. 그래서 그렉 버전 너무 좋아서 저번에 라이브 때도 한번 불러봤는데 당분간 그 버전으로 가겠어요. 그렉은 나의 친구이자 송 디렉터입니다. 완전. 같이 베리에이션 이런 거 같이 만나서 좀 공부하고 제가 많이 배우고 싶어서 네, 이번에도 그래서 일부러 요청을 했거든요. 그렉이 불러줘야 된다. 그 소울을 나는 진짜 공부하고 느끼고 싶다. 그렉이 부르면 어떻게 부를까 너무 궁금해서 부탁을 했는데 들어줬어요. 그렉 버전 진짜 좋죠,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아무튼 이제 갈 때가 됐다.
국지성 지금 홍보기간 잊지 마시고. 아, 끝까지 불러? 바람마저 키가, 아, 나 항상 키를 못 잡아. 뚜루루루루루루 이거 맞지? 바람마저 따뜻, 너무 낮은가? 소란아. 그냥 부르자. 바람마저 따뜻한 소란아 일어나. 아니야, 그렉 버전으로 가야 돼. 바람마저 <laughs> 미안해, 바람마저밖에 미안. 계속해서. 바람마저 따뜻한 소란아 일어나 예고도 없이 넌 뚜 뚜 뚜 뚜 내려 온 세상이 멈춘 듯 너라는 빗속에 또 길을 잃고서 뚜 뚜 뚜 뚜 울어. 불안한 그 맘도 돌아보지 말고 조금만 더 솔직했다면 그냥 너를 안아줬다면 지금 우린 햇살 가득한 빗속에 너를 걷는다. 겨우 미련만 짙어지는 빗소리, 가슴 속에 되뇌이는 슬픈 혼잣말이지만 오늘도 난 빗속에 너를. 너희도 많이 피곤하지? 그래, 이제 자자. 내가 오늘 너무 피곤해서 읊조리기밖에 안 되네, 노래가. 다음에 우리 또 라이브 가자. 아무튼 우리 팬들 안녕. 잘 자. 잘 자. 나도 잘 잘게. 우리 팬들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항상. 내가 오늘 이 순간까지 이렇게 노래하고 열심히 살 수 있는 모든 이유가 그대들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나를 가수로 살게 해줘서. 안녕. 우리 또 만나요. 지금 제가 이틀치 못 자가지고 지금 <laughs> 잠 좀 자고 다시 라이브 켤게. <laughs> 안녕. 잘 자. 유희열의 스케치북? 모르고?
4시간 후면 아, 또 뭐 나오냐고? 또 뭐가 나올까요? <laughs> 아, 꼬꼬무 나 나오는 거 보고 싶었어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무튼, 근데 나 이렇게 읊조리면서 부르는 거 좋아하는데. 나 또 읊조리면서 부를 거야. 우리 팬들한테는 이렇게 조용하게 불러줘도 원곡을 다들 알 테니까 부담이 없지. 비하인드 있어요? 독화장에서 무슨, 아, 비하인드! 그냥 계속 거기 녹화장 분위기가 그리고 거기 녹화장 분위기가 어떠냐면 정말 큰 녹화장 안에 세트가 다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세트장이 그리고 되게 분위기가 세트를 너무 잘 해놓으셔서 그런지 그냥 그 공간에 들어가면 너무 무섭더라고 나는. 그리고 일단 그 팥이 담겨져 있는 항아리 여러분들 한번 만져보고 싶죠? 되게 기분이 이상해요. 일단 기분이 이상하고 제가 가위를 놀려본 경험이 또 있다 보니까 그 미지의 그 묘한 감정을 느껴본 적이 있다 보니까 무섭더라. 무섭고 일단 에어컨 온도가 엄청 낮아요. 거기가 추워. 그래서 일단 온도가 좀 낮은 곳에는 좀 그런 영혼들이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나만의 <laughs> 느낌 때문인지 으스스하게 촬영을 했어요. 아무튼 제가 오늘은 지금 제가 아까 언제 노래를 왜 시작했는지조차 모르게 지금 비몽사몽이거든요. 그냥 팬들이 있으면 내가 그냥 부르나 봐. 아무튼 손 흔들기 했구나. 알겠어요. 우리 팬들 너무너무 고맙고, 나 왜 이렇게 사실 항상 라이브 켜면 노래 불러주고 싶어서 그런 게 있는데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그거 들었죠? 어딜 가면 볼 수 있는지 yeah. 알고 있어도 나 갈 수 없는 걸 아마 몰라보게 수직해진 내 모습 보고 놀란 가슴으로 걱정할까봐. 둥 두둥 둥 이 여기 뒤에서 나오는 그 둥 이 드럼이 너무 미쳤죠? 그 뒤로. 그 비트가 끝내줬어. 마지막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곡이지만 못 불렀었던 노래 여러분 들었죠?
그러니까 그때 그게 힌트였어요. 국지성 호우가 그러니까 나한테만 내리는 비였잖아요. 그래서 그런 애절한 노래와 뭔가 비슷한 곡을 찾아봤는데 Blue Rain이 그런 또 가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들었죠? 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다음에 또 라이브 켤게요. 안녕. 금방 켤게. 금방 며칠 안에, 하루 이틀 안에 온다 또. 기다려. <laughs> 안녕. 자자. 사랑해. 안녕. 차 조명 좋네. 자자. 이 차 좀, 야, 이 차 조명 좋다, 좋다. 진짜 이렇게 할 거야. 자자. 안녕.